설을 하루 앞둔 오늘 고향에는 모처럼 모인 가족들이 설 차례상 준비에 나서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막바지 귀성행렬도 이어졌습니다. 이준호 기자입니다.
장성에 사는 강성태 씨의 집엔 오랜만에 11명의 식구가 모두 모였습니다. 함께 전을 부치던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입에 고기전을 넣어주며 함박 웃음을 짓습니다. 손주들은 할아버지가 햇밤을 깎는 모습이 낯설고 신기하기만 합니다.
온 가족이 모여서 11 식구가 이렇게 전도 지지고 음식을 장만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객선 터미널은 섬 귀성객들로 하루 종일 붐볐습니다. 한때 풍랑주의보가 내려지며 일부 끊겼던 뱃길은 오후 들어 모든 운항이 재개됐습니다. 섬 귀성객들은 오랜만에 만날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에 잔뜩 들떠 있습니다.
애기랑 같이 처음 들어가는 거라서 되게 할머니도 좋아할 것 같고 되게 감정이 조금.
이제 대학교 가서 용돈도 많이 주실 것 같고 먹을 것도 먹을 수 있어서 얼른 가고 싶네요.
꽉 막힌 귀성길 정체는 모두 해소됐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설 당일 낮 12시부터 귀경길 정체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KBC 이준호입니다.